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꽃입니다. 오늘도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에서 문제를 선정해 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실전에서 사활에서도 끝내기에서도 이러한 모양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흑선으로 흑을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 궁도는 여유가 있어 보이지만 백돌과 흑돌 간의 수상전이 걸려 있는 상황이죠. 흑으로 102점을 잡아야 하는데 잡는 방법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실전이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잠깐 생각 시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정답풀이 진행해 볼 텐데요. 바둑꽃 채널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만약 여러분들 실전이라면은 거의 10중 8구 흑 2점을 좀 살리면서 102점을 제압하는 수상전에서 이렇게 수를 단순하게 조여가는 수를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었을 때 수는 한 수가 빨라요. 백은 활로가 2개, 흑은 활로가 3개가 놓여 있죠. 근데 여기서 멋진 맥점이 숨겨져 있습니다. 백으로 바로 일선에 이 자리를 붙여가게 되면 흑이 2점을 잡는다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몰아서 잡아갈 수는 있습니다만 2점을 잡고 분리된 두 집을 만들 수가 없죠. 이렇게 진행이 되면 전체 흑돌이 잡혔습니다. 자, 흑의 3번으로는 4번 자리에 막아서 한 점을 잡으러 가는 것이 좋은데요. 이렇게 잡으러 오게 되면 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살아야 하는 문제예요. 1번으로 실전에서 그냥 수를 조여가기 쉬운 형태인데 이렇게 만약에 그냥 102점을 잡으러 갈 경우에는 일선에 붙이는 맥점이 있어서 흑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일선으로 좀 아래편을 젖혀볼까요? 이 형태도 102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수를 조여갔을 때 두 점을 끊어서 잡아야 하는데 이렇게 따내고 나서 놓고 보면 백의 2번을 키워서 옥집으로 만드는 수가 주요하죠. 이렇게 진행이 될 경우에는 역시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첫 번째 일감으로 떠오르는 자리가 흑으로서 이곳에 붙여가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때 상대방이 이렇게 일선에 붙여가는 자리가 아주 절묘한 맥점이에요. 만약 이 수를 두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수를 두어 온다면 막는 수가 성립을 하죠. 단수 치면 따내서 흑수가 빠릅니다. 그래서 2번으로 막아서 사는 형태인데 백이 이렇게 붙여가는 자리, 이 자리가 급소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놓게 되면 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사활에서는 어려움이 닥쳐 있을 때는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라는 격언을 꼭 상기해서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첫 번째 수로요. 1번으로 잘 떠오르지 않는 일선의 빈삼각으로 웅크리는 자리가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활로만 놓고 보면 흑은 3개, 백은 3개, 백이 먼저 놓여서 흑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형태인데요. 수를 조였을 때 자충으로 바로 들어올 수가 없죠. 늘어서 수를 메울 수밖에 없는데 단수로 백을 제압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절묘하죠? 이러한 형태가 사활에서도 맥점이 되지만 끝내기에서도 맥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1번으로 빈삼각으로 웅크려서 백 두 점을 깔끔하게 제압하면서 전체 흑도를 살리는 멋진 맥점이 들어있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들 정답 혹시 맞추셨나요? 이런 형태가 실전에서 이제 많이 나올 수 있는 두 점을 제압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일선에 늘어서 잡는 맥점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셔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